성경 말씀 예레미야 1장 11절에서 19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여 올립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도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이 가득 찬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광고 말씀 두 가지 드립니다. 오늘 우리 이신목장 우리 홍관선 집사님, 김혜미 집사님 가정 부친상 이 장례 예배가 09시 10분에 서울중앙보훈병원 장례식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7시 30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아마 아직 참석하실 분들이 전사님한테 집계가 잘 안 되신 것 같아요. 아시는 것처럼 이신목장은 직장인 구역이다 보니까 아침 시간에 장례식장에 갈 수 있는 인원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우리 내일 우리 이번 주간 동행새벽기도 마지막 주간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우리가 조찬을 함께하는 날이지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도 보니까 우리 세 분이 꾸준히 나오고 계시는데 내일 빠지면 안 됩니다. 빠지면 안 되고, 내일 또 주중에 혹시 나오지 못하셨던 분들도 내일은 더 많이 나오셔서 마지막 날에 함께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를 성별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오늘 말씀 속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우신 사람을 그냥 아 그래 네가 가까이 있으니까, 그리고 아 네가 그래도 젤쓸만 하니까, 이런 정도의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고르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고르고 골라서 그 사람으로 세우셨다. 그리고 그 고르고 고르신 그 사람이 그 일을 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겠다. 여러분, 이것이 예레미야 1장에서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예레미야를 그렇게 고르신 이유, 그리고 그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확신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부르심이 너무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그 부르심이 결코 만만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도 마찬가지였지요. 디모데전서 3장을 보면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이 변방, 이 아스돗 출신이었던 예레미야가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또 업신여김 당하고 또 무시당하고 차별당하였던 것처럼, 이 젊은 세대이고 또 이방에서 그 사역의 뿌리를 가지고 있는 이 디모데는 많은 이들로 하여금 젊은 사람이 뭘 한다고 그래? 나이 어린 사람이 그런 이렇게 가르치려고 들어. 수업부터 시작을 해서 저 이상한 어디 저기 갈릴리 호수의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 혹은 이 이방 출신 사람이 무슨 말을 한다고 그래. 여러 가지 이 개인을 향한, 그죠? 메신저 자체를 향한 어떤 공격과 실망이 난무하는 그 자리로 부름받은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업신여김에 굴하지 않고 이 세상의 판단에 꺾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세워줄 자, 이 세상 풍파 가운데 시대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원칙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명자고, 그 사람이 디모데와 같은 젊은이인 것이고, 그 사람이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풍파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기준을 세워나갈 수 있는 성도, 그런 젊은이들을 우리 가운데서 성별하시고 우리 가운데서 세우셔서 끝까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굉장히 흥미롭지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 환상 속에서 두 가지 질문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의 대답을 들으시고는 또 그것에 대한 해석까지 해주시는 장면이 등장을 하지요. 무엇이 보이느냐? 예, 살구나무가 보입니다. 이 성경에 보통 이 나무들이 등장할 때가 있지요. 이 상징적인 의미를 가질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감람나무 같은 것은 유다지파를 상징하기도 하고요. 무화과나무는 이 고대의 이 꿀 대용품으로 많이 애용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 무화과를 절여서 달콤하게 사용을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벌꿀들이 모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가 드보라와 그의 동역자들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또 포도나무는 또 이 기드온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포도나무는 창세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요셉의 아들들의 그 덩쿨, 야곱의 축복이라고 하지요. 그를 상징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 속에 이 살구나무라고 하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 살구나무 그리고 내가 지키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 성경이 구약 성경에 쓰여진 이 히브리어의 고유의 어떤 언어의 묘미이기도 합니다. 이 살구나무 가지라고 하는 이 샤케드라고 하는 말과 지킨다라고 하는 이 쇼케드라고 하는 말이 철자를 공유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이것이 그냥 이 어원적으로 그냥 이 살구 뭐가 보여요? 아, 살구나무 혹시 하나님 뭐 나 지켜주신다는 이런 의미입니까? 라고 충분히 유추할 만도 하긴 한데, 그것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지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 선택하신 사람, 내가 너를 처음 부를 때 어떻게 불렀냐? 내가 너를 성별했다고 했지. 그럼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 이 하나님의 우리가 선지자라고 하기도 하고 예언자라고 하기도 하죠. 이 나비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예언자, 이 선지자는 무엇 하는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대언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 1청중이 누구냐면 왕과 제사장들입니다. 그리고 2청중이 바로 대중들, 회중들이 되는 것이죠. 이 예언자의 사명은 아주 그냥 직설적으로 말을 하면 왕과 제사장을 견제하는 그 감찰자의 역할을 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왕들의 어떤 이 정치가 또 이 제사장들의 이 종교 지도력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기준에 있어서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지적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예언자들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이 왕들과 예언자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이 이 긴장 관계 속에 있는 것들을 종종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더욱이 이 예레미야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출신이 어떠합니까? 변방이고 그도 이 제사장 가문의 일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 메신저 자체에 대해서 이 공격을 당하기 쉬운 입장에 놓여 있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얼마나 이것이 두려웠겠습니까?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습니까? 그런 예레미야를 향하여서 나는 내 말을 지키는 사람이다. 내가 너를 성별했다고 했으니 내가 너와 끝까지 동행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잘 봤다. 너 그래 볼 줄 아네. 그 살구나무 맞아. 근데 너 그거 보지만 말고 해석할 수도 있어야 된다. 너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민수기에서 나오는 이 아론의 지팡이에서도 이 싹이 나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대한 징표들을 발견할 때가 있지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 불러내신 사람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사인과 징표를 주기를 원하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하나님도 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길을 가는 거 두렵고 떨리는 길이다. 그 길을 가는 거 스트레스 받는 일이고 그 길을 가는 거 어려운 일인 거 하나님도 알고 계시다. 그 일이 닥쳤을 때 야, 너 그래 이런 어려운 일 만났네. 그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불러내실 때부터 이미 그것도 염두에 두고 계시며 그렇기 때문에 불러내실 때부터 하나님은 함께 하시겠다고 작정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을 그리스도인으로 불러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구원의 신비에 불러내신 하나님, 여러분을 제자로 부르신 하나님, 여러분을 군선교회 현장으로 부르신 하나님은 이미 부르실 때부터 여러분에게 닥쳐올 그 장애들과 과제들과 숙제들을 알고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끝까지 동행하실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내가 무엇을 보느냐? 야, 그래. 너 첫 번째 잘 봤네. 이번에도 잘 볼 수 있겠냐? 자, 여러분, 네가 무엇을 볼 수 있겠냐? 이 하나님 앞에서 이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는 것이 이 하나님의 사명자의 중요한 은사이지요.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분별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시선이 잃어버린 바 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하나님, 끓는 가마가 보이는데요. 그 윗면이 북쪽에서부터 이제 뜨거운 것이 쏟아져 버릴 것 같습니다. 이 북쪽이라고 하는 말이 때론 성경에서 무언가 이 상징적인 의미로, 도전적인 의미로 사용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잘 아는 것처럼 이 북방에 거하는 민족들은 굉장히 거대한 이들입니다. 메소포타미아가 그랬고요, 수메르가 그랬고, 아수르, 바벨론, 이 페르시아로 이어지는 이 북쪽에 있는 어떤 징조들은 사실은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무의식 가운데에서 특별히 이 예레미야의 시대, 이 요시야 왕의 시대까지 오기까지 그 전 세대에는 이 북이스라엘이 이 아수르에게 완전히 멸망당하는 역사적인 경험을 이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의 시대와 그 아들들의 시대 가운데 그리고 요시야까지 이어지기까지 이 주변의 강대국들과의 관계들 속에서 어떠한 입장을 취하는지에 따라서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그런 경험들이 이 사람들 가운데서 잘 자리 잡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때마침 이 요시야의 시대에 이 북방에 있는 이 민족들 가운데에 이 힘의 어떤 관계들 속에서 균열이 일어나고 그 재편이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막상 이전보다 강력하게 이 유다 땅 가운데 그들이 군사적인 어떤 도전과 이런 위협을 상대적으로 덜 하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바로 그때에 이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로 나뉜 것입니다. 그때에 요시야와 같은 사람은 히스기야의 정신을 늘 계승하며 그리고 예레미야와 같은 예언자들과 같은 신앙을 공유하는 요시야와 같은 사람은 바로 이때 우리가 뭔가 이 상황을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을 때 이때가 바로 이 신앙의 중심을 바로 세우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을 회복할 때다. 그래서 산당도 다 철폐하고 히스기야 때보다 더 훨씬, 훨씬 갑절이나 강력한 종교개혁을 단행한 사람이 바로 요시야였죠.
어떤 것들을, 비신앙적인 것들 다 쫓아내고 물러내라 라고 하는 이것을 단행하는 사람이 바로 요시야였으나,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시야의 사후에 그런 입장이 순식간에 완전히 180도 바뀌면서 그 제국들에게 넓적 엎드리는 어떤 그 유대의 모습을 보면서, 아, 요시야를 제외하고는 많은 리더십 그룹들이 사실은 이때가 그냥 잠시 내가 내 때에, 내 당대에 발 뻗고 잘 수 있는 바로 그런 시대구나. 아, 그래도 이 당분간은 전쟁 걱정 없겠네. 이 정도 상황밖에 인식하지 못하는, 그러니 이 조금 이 도전적인 상황이 다가오자 넙죽 엎드려서 이런 자기 안정을 도모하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야기가 나누는 겁니다. 요시야와 같은 이 하나님의 기준에 서려고 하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죠. 그리고 하나님의 지금 말씀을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일으켜서 그들을 지금 이스라엘의 불신앙을 위한 징계의 통로로 삼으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선언하는데, 지금 현실만 바라보면서 자기의 어떤 안정만 추구하고 있었던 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잃어버린 이 정치 지도자들과 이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들은 이 당분간 전쟁 걱정 없는데 지금 저들끼리 내란이 났는데 그런 헛소리 하지 말고 지금이야말로 내가 뭔가 좀 편안히 지내고 지금이야말로 내가 뭔가 여기서 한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다. 이 마음만 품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변방에 있는 예레미야가 이거 이러다 큰일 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징벌하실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이야기를 할 때에 도무지 들을 생각도 없었던 것입니다. 강대국의 쇠락이란 현실을 신앙 부흥의 계기로 삼는 사람이 있고, 강대국의 이 쇠락이란 현실을 자기 입속 차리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삼는 기회주의자들. 바로 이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바른 말 해도 그들 안 들을 거야. 그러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라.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는 담대함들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부른 것처럼 그 북방민족도 부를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손 아래서 그들의 군대가 밀려올 것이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선고를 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는, 그 변방의 예레미야는 자신을 업신여기는 왕들을 향하여서, 자신을 업신여기는 제사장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해야 하는, 바른 말을 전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 당신들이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에, 필요하다라고 하면 겉으로는 주일에는 안식일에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다라고 해놓고 다른 날 6일 동안에는 이신저신들한테 경배할 수 있도록 뒷문으로 거래하면서 그러면서 이 재산 불렸고, 성전 창고가 제일 크니까 거기다 이러저런 재물 착복했고, 그것을 왕권과 이 제사장권이 서로 결탁하였고, 혹은 이 백성 여기저기에서 이쪽 산당에서 저쪽 산당에서 야, 지금 시대는 한 분 하나님만 바라보면 안 돼. 지금 저 사람들하고 잘 지내야 되라고 하면서 여기저기서 우상숭배가 만연한 그런 시절 가운데에서 그러다 심판받습니다 라고 하는 그 선고를 두려움 없이 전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러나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그 말을 할 수 있도록 백성 앞에서 견고한 성읍으로 쇠기둥으로 노선벽이 되게 해주겠다. 다른 말을 표현하면 네가 끝까지 그 말 하도록 내가 시킬 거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지켜 주시겠다, 이 말씀이 아, 하나님 감사해요, 나 안전하겠네요, 사실은 이런 의미일 수도 있겠으나 엄밀히 말하면 너 끝까지 그 일 해야 돼 라고 하는 하나님의 결의가 보이는 바로 그런 성경입니다. 너 끝까지 그 일 해야 돼. 내가 너 끝까지 그 일하게 만들 거야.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같은 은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중앙교회 성도들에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들아, 너희들 끝까지 그 일 해야 돼. 너희들 끝까지 너희 평생에 하나님의 사람이야. 여러분, 그 음성 가운데서 믿음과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를 점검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